증가 효과가 적용된다. 그럼 아니 뭐 <laughs> 나 뭐 어떡할? 어? 뭐? 뽑아달라고? 아, 왜 그래? 부담되게. 그러니까 와, 나 잠깐만 나 지금 나 심장 떨려. 만약에 나 이거 못하면 어떡하지? 이거 되는 거 아님? 난 다시 돌아온다 하면서 사라지는 거 아님? 와, 잠깐만. 10트럭? 아, 진짜 소름 끼치네. 입장! 자, 선수 입장! 으아! 와우. 자, 마지막 확인 좀 들어가겠습니다. 지금 필요한 거 스파클 지금 2돌이고요. 목표는 6돌까지입니다. 지금 본주님 10트럭 준비하셨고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택 한번 보겠습니다. 스택은 3stack 있습니다. 자, 그러면 갑니다. 13. 오케이, 좋아. 스타트 좋습니다. 13, 23. 오케이. 괜찮아. 그거 안 당하면 돼. 그거 안 당하면. 33. 아, 괜찮아, 괜찮아. 근데 좀, 야, 근데 이 픽들 고봉밥이라며. 아, 좀 줘라. 한 번은 줘야 돼. 43? 까비. 53? 아직 소식 없고요. 63? 아, 씨. 70. 73. 그냥 70이라고 할게요. 괜찮아. 픽돌만 아니면 돼. 아, 고봉밥. 나옵니다. 나왔고, 그거 안 당하면 돼. 그것만 안 당하면 괜찮아. 괜찮아. 그것만 안 당하면 됩니다. 50% 확률, 50%, 50% 가자. Let's go. 하나, 둘, 아! 아, 뒤에 더 있나? 4, 5, 6, 7. 아이, 시청자가, 좀 눈치 좀 봐라, 좀, 씨. 지금 분위기 지금. 제발, 아, 비틱 한 번만. 비틱 한 번만. 아, 마저 갑시다. 10. 다시 10번.
아, 아니에요. 자, 와, 아니 적어도 빨리는 나와야지. 아, 이건 아니다 진짜. 확정이에요 어차피 이건. 2, 3, 4, 5, 6, 7, 8, 9. 아이씨, 청장, 야, 이 개새. 우, 진정해, 진정해. 나 깜짝 놀랐다. 나 진짜. 아, 잠깐만. 브금 좀 바꾸자. 내가 이거 알아. 이거 국룰이잖아. 붕괴죠. 붕괴니까, 붕쓰니까 약간 이주 사촌, 어? 본가 쪽 노래 갖고 오자. 본가 쪽 노래 갖고 오겠습니다. 가자! 10! 바니점! 바니점! 바니 바니 바니! 그렇지! 평균 회귀는 10조란다! Let's go, come on! 바니점! 바니점! 야, 부금 바꾸자마자 나왔습니다. 20분 만에 나왔습니다. 혹시 뒤에 하나 더? 뒤에 하나 더? 와, 씨. 흐름이다, 흐름. 가자! 10법! 다시, 와! 바니 점프! 바니 점프! 바니, 바니, 바니! 바니 점프! 바니 점프! 10법! 아, 깜짝이야, 씨. 스파클 먹어줍니다! 자, let's go! 바로 10법에 먹어줍니다. 잠깐만. 나 지금 흥분했어, 흥분했어. 흥분 좀 가라앉히고 지금 몇 개 남았지? 지금 3개, 1개 남았습니다. 자, 20번 만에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니 바니 짜니 10법! 괜찮아. 이미 개이득입니다. 20법! 괜찮아, 괜찮아. 바니점 30.
오케이. 40. 오케이, 오케이. 50.
系统19 Upgrade，检测到潜在威胁，进入警戒态势。VLQE System 启动。
60.
蝴蝶结和短裙，机械的少女心，将手马为扎鸡。
70 갑니다.
清理。
오케이, 고봉밥 괜찮아. 이미 이득을 봐버렸기 때문에 전 상관 안 합니다. 마지막 80.
需要沉着的游戏，理性概率大于感性概率，观察所有陷阱，小心翼翼。
과연 마지막 깔끔하게 깔끔하게 여기서 졸업.
到
Bunny bunny 아 bunny jump bunny jump bunny money jump. 3포 들어가. 3포 형은 들어가. 3 한나 누나도 들어가. 스파클 반천 마무리합니다. Bunny bunny bunny. 어 뭐야? 나이스. 스파클 나오고 반천 다음 확천까지 확정으로 노립니다. 스파클 다음 히메코 나왔기 때문에 다음 뽑기 시 확천장 확정으로 마무리. 깔끔하게 마무리합니다. 아니 구독 한 번을 왜 팔로우 한 번을 왜 눌러? 내 거 계정이 아니잖아. 아니 내 거 계정이 아니라니까 이게? Bunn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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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ump bunny jump. 야, 브금이 문제가 있었구나. 브금 이거 틀자마자 야, 역시 본가 쪽 노래를 갖고 왔었어야 했어. 자, 남은 성우 5만 개 남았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어리석은 현인 똑똑한 우인, 다음에 나는 누굴까?
뚫어줄게요.
어리석은 현인 똑똑한 우인, 다음에 나는 누굴까?
와, 스파클 풀돌 마무리합니다. 픽돌 한 번에 10뽑, 20뽑, 거기다가 마지막 반천에다가 히메코 떠서 다음 뽑기에 확천, 확정까지. 베스트.